안녕하세요. 이윤형의 힘줄인 지압교실의 이윤형입니다. 오늘은 어, 수족냉증에 대한 지압법을 알아보는데, 어, 지난번에 어, 수, 어, 손에 대한 냉증에 대한 지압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동그라미 친 것처럼 어, 조개에 대한 발의 차가운 분에 대한 어, 지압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똑같이 이 지압법을 똑같이 보시고 따라서 지압을 하시면은 차가웠던 발이 따뜻해질 겁니다. 아, 많은 분들이 나 여름에도 그렇고 특히 겨울에 발이 시려서 양발을 신고 있어도 굉장히 시렵다고 어, 어, 말씀을 하십니다. 굉장히 고통스럽죠. 그런데 오늘 이 동영상을 따라서 그대로 하시면은 어, 반드시 따뜻해질 겁니다. 물론 안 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은 어, 가능합니다. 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수족냉증의 원인은 오늘도 어, 손에, 손과 똑같이 에, 손에 힘줄이 늘어나서 손이 차가운 것처럼 발에 힘줄이 늘어나서 어, 발이 차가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는 혈액순환이 안 돼서 발이 차다, 손이 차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힘줄의 특성이 늘어났다 굳으면은 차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로 어, 어린아이도 차면 어떡할 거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근데 어린아이도 태어나면서 그렇게 에, 체질적으로 어, 또 뭐 그런 분, 그런 어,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해주면 어, 따뜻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린아이는 안 해봤습니다. 그런데 힘줄의 원리상 어린아이도 하면 차갑다 그러면 따뜻해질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른들 어, 무조건 한번 해보십시오. 하면은 어, 힘줄이 늘어났다 굳어가지고 어, 나타나는 현상인데 지압을 해주면 지압한 부위가 즉시 따뜻해집니다. 예, 지금 보겠습니다. 발을. 그러면 예, 발의 모양인데 어, 이 발톱이 있으니까 발등이고 그렇습니다. 이거 이쪽은 발바닥 쪽이겠죠. 그래서 먼저 발등 쪽을 보겠습니다. 발등 쪽을. 발등 쪽 보면은 어, 발가락이 차가우면 보통 발바닥, 발가락, 발바, 발등 쪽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옆으로 이 발가락 옆쪽으로 손가락하고 비슷하게 에, 옆쪽하고 또 가운데로 이렇게 힘줄이 지나갑니다. 이렇게 지나가는데 대부분이 이 가운데보다 좌우의 힘줄이 어, 차가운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이. 왜냐하면 그게 많이 힘을 쓰거든요. 그래서 지압을 할 때 이 좌우에 어, 손가락과 똑같이 이렇게 만지면은 측면으로 이렇게 힘줄이 지나가는데 요것을 이렇게 만져줍니다. 만지면은 아프면서 좀 딱딱한 우드, 어, 뭐야, 가락줄, 가락국수줄 그런 줄이 잡힐 수가 있어요. 아니면 누르면 아프든지. 그래서 요 앞 여기가 시리다. 그럼 요 부분을 지압하고 또 여기가 시리다. 요, 여기 부분을, 요 부분을 지압하고 이렇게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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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압을 할 때 어, 힘줄인대 지압법은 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힘줄이나 인대는 다발성권 섬유질 빨래줄과 같다 이거죠. 그런데 이것을 손으로 눌러서는 얘가 회복이 되질 않아요. 물론 저도 맨 처음에 손으로 했는데 굉장히 강한 힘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 특히 또 굳어진 거는 손으로 잘 안 풀어져요. 그래서 이게 제가 사용하는 지압법입니다. 항상 하는 얘기가 끝부분은 밋밋합니다. 빼죽하면 안 돼요. 끝부분은 밋밋해야 돼요. 왜냐면 이런 줄을 어, 지금 제가 이런 줄, 옆에 줄을 잡아보겠습니다. 이 줄인데 이게 줄인데 이 줄이 끝부분이 뭉툭하면 이 줄을 누를 때 얘가 어, 좀 비껴갈 수가 있죠. 삑사리가 날 수 있겠죠. 일명. 그래서 이런 줄을 지압하는데 이게 밋밋해야만이 지압을 해도 압이 들어가면서 굳었던 힘줄이 부드러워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부드러워져야 이 힘줄이 회복이 되는 거고 힘줄이 회복이 돼야 온기가 나타납니다. 힘줄이 늘어나서 굳어서 얘가 차가운 역할을 하는 거지 어, 혈액순환이 안 돼서 차가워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압을 할 때는 꼭 이런 지압법, 이거 손잡이는 지압을 하기 좋고 또 자가치료법 되기 좋은 건데 압을 삼십오 킬로그램 압력으로 삼십오 초를 지압하기 때문에 이 지압, 끝부 이 지압봉이 용이한 것 뿐입니다. 그러나 꼭 이걸 사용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그 반드시 근데 끝부분은 이렇게 밋밋해야 된다. 한 육 밀리미터 정도. 왜냐하면 여기가 얇은데 발가락이 얇은데 이거보다 넓은 걸로 지압하면은 얇은 줄이 압이 안 가해집니다. 잘 압력이 안 가해질 수가 있어요. 너무 좁아도 너무 아프기만 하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압할 때는 이렇게 평평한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수건을 똑같이, 이게 두꺼운 수건은 아닌데 얇은 수건인데 이런 거를 네 겹으로 접습니다. 네 겹으로 접은 다음에 그 다음에 네 겹으로 접고 이 지압봉을 이렇게 감싸서 손으로 감싸서 이렇게 하면 네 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손가락이나 발가락은 지압할 때는 이렇게 네 겹 정도로 해서 지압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발가락 같은 경우도 어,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발가락 앉아서 하면 되니까. 앉아서 발가락을 이렇게 해서 잡고 손으로 잡고 이렇게 압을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지압을 하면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발가락이나 손가락은 어, 굉장히 아픕니다. 지압할 때 아프지만은 어, 좀 이렇게 잡고 정성을 들여서 어, 세게 눌러보세요. 세게 눌러보면 하고 지압을 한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좀 아프거든요. 그래서 좀 걸어주세요.
지압을 제 유튜브에 다른 거 동영상 보면은 발목인대나 아니면 손목인데 어디든 어, 지압을 한 다음에 지압한 다음에 흔들어주든지 걷든지 그렇게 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 지압을 하면 굉장히 아파요. 아픈데 걸어주면은 아프더라도 걸어주면 흔들어주면은 이게 스트레칭이 됩니다. 스트레칭이 되면서 어, 이게 통증이 더 빨리 사라져요. 그러니까 손가락도 똑같이 많이 흔들고 그렇다 주먹을 좀 쳐보고, 그래 흔들었다가 주먹을 쳐보고, 발가락도 똑같이 좀 걸어주면은 발가락이 힘줄이 힘을 쓰면서 통증이 빨리 사라집니다. 그래서 어 먼저 어 발바닥 쪽은, 아, 발등 쪽이죠. 발등 쪽은 이렇게 줄 따라 지압해줍니다. 그 다음에 어떤 분은 발등도 시린 분이 있죠. 발, 이 힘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줄로 발목 쪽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발목이 이 정도 발목인데 이 줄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발등도 시렵다. 그러면은 발등에 만지면 똑같이 엄지손가락으로 강하게 눌러서 좌우로 흔들어 보면은 딱딱 걸리는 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줄을 지압을 해주면 됩니다. 발등은 어 조금 전에 한 이 지압봉으로 지압하는데 한 여섯 겹 정도 하는 게 돼요. 좋아요. 네 겹은 좀 많이 아파요. 그래서 발등은 여섯 겹 정도, 요 정도로 지압을 해주면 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발등도 이곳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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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지압을 해주면 됩니다. 어, 똑같이 엄지발가락도 어, 시리다 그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측면으로, 가운데가 시리다 그러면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심줄이 이렇게 어, 세 방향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등 쪽은 이렇게 편하게 지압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발끝이 에, 발끝이 시리라는 분이 있는데 발끝도 똑같이 손끝도 시리고 손끝이 감각이 없어도 이 손끝이 힘줄이 발끝이라 손끝이라 이렇게 힘줄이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이어졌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해안도로 곡선도를 돌듯이 이렇게 U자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끝부분을 지압봉으로 네 겹 정도에서 이 끝부분을, 여기 끝이죠. 끝이면 이 끝부분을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됩니다. 손톱 밑으로 해서 손톱 밑으로 어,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강하게 해주면 어, 이게 감각이, 아니, 감각이나 감각이 없는 분도 돌아오고, 그 다음에 손이 찬 분도 돌아옵니다. 그래서 어, 발이죠, 이거. 발, 발이나 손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발등 쪽은 이렇게 지압하고, 발바닥 쪽, 어, 이쪽은 발톱을 안 그렸습니다. 그리고 발바닥 쪽이 맞겠죠. 발바닥 쪽도 똑같습니다. 힘줄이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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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이런 식으로. 보통 근데 시린 발이 있으면 이렇게 보통 저 가운데 거나 이쪽이 많이 시렵더라고요. 보면 두 번째나 아니면 세 번째 이런 쪽으로. 그러면 어, 이렇게 힘줄이 연결되어 있는데 근데 대부분이 발가락 쪽은 이 바닥 쪽 여기는 많이 안 시려워요. 바닥 쪽. 말하자면 손이면 손 위쪽, 손바닥도 이 바닥 쪽은 안 시렵거든요, 대부분이. 그래서 여기는 대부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대부분 어디가 시렵냐? 발바닥은 어, 여기 뼈가 여기 만나는데 이 정도가 우리 이 손도 여기 뼈가 이렇게 잡히잖아요. 발바닥도 똑같이 이 발뼈가 이렇게 와서 여기 이 정도 우리 아치 할 때 아치 부분, 요 부분에서 어, 이렇게 요 부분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 좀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잠깐 지우면은 요 부분에 여기, 여기 뼈가 있는데 여기, 여기 이 발가락 밑에 보면 힘줄이 이렇게 여기에 딱딱한 게 느껴집니다. 요 정도에, 요 정도 바로 밑에. 그러니까 발가락 정 가운데로, 발가락 힘줄이 이렇게 가운데로 내려온다 치면 요 가운데로 이렇게 발가락을 만져보면은 예, 우리 발바닥에 이렇게 아치 넘어가는데 뼈 있는데 바로 밑에 밑에를 만져보면은 여기 두꺼운 줄이 잡혀요. 요렇게 여기도. 그러면 요 줄을 지압해줍니다. 요 줄을. 요 줄을 지압해주면 발이 따, 발바닥이 따뜻해집니다. 대부분 요 부분이 차가워지거든요. 그리고 또 발바닥 가운데 이렇게 족저근막염 지압하는 것처럼 어, 여기가 시리다. 만져보면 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발바닥 같은 데는 어, 여기는 내가 만질 수 있는데 발바닥 같은 경우가 조금 본인이 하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죠. 그런데 어, 지금 보면 앉아서 요, 요쪽은 할 수 있어요. 이 안쪽은 좀 힘들 수 있더라도 근데 할 수 있으면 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압봉이 좀 좋아야 돼요. 지압봉이 똑같이 어, 압을 강하게 눌러야 되니까. 그러니까 지압봉을 잘 선택하셔서 어, 요 잡히는 줄 여기를 지압해 주면은 바로 따뜻해집니다. 바로 이렇게 요, 이쪽으로. 그래서 어, 발 시려운 거 대부분 어, 발등 쪽은 이쪽이고 발바닥 쪽은 요쪽 요렇게 또 발 가운데는 가운데대로 찾아서 시린 데를 만져서 엄지손가락으로 만질 때 이게 발바닥이에요. 그냥 이렇게 만지면 소용이 없어요. 손으로 세게 누른 다음에 이 손이 쑥 들어가죠. 들어 누른 다음에 흔들어 보세요. 그러면 그 안에 우동줄 같은 줄이 잡힙니다. 그거를 지압해 주는 겁니다. 그거를 그거를 어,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그래서 참고하는 거는 족저근막염 지압하는 동영상을 참조하셔가지고 지압을 하시면 어, 됩니다. 아, 그래서 어, 굉장히 쉬워요. 하면은 어, 특징이 뭐냐면 요게 힘줄은 줄로 돼 있잖아요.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여기, 여기도 군데군데 지압하는 것처럼 지압하면 여기만 따뜻해요.
또 여기는 안 따뜻해. 오래된 사람은. 그래서 군데군데 지압을 하십니다. 그래서 지압을 하고 따뜻해지면 또 지압을 하고. 그래서 어, 따, 얼마 전에도 한 오십 대 후반 되는 남자분인데 팔이 처음에 그렇게 시렵대요. 어, 한, 한, 한 달 됐나? 근데 본인이, 어, 뭐야, 계속 지압을 해가지고 이제 발이 따뜻하고, 저 뭐 제 유튜브에 어디 댓글 달아줬어요. 이 양발이, 에, 발이 저 춥지 않고 올겨울에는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겠다고 지금 발이 지압을 해서 따뜻해졌다고 제가 알려드렸는데, 어, 따뜻해졌다고 이렇게 댓글, 어, 찾아보면 댓글이 있습니다. 어, 정확히 어디에 댓글 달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발 지압해 보시고, 어, 아직도 많은 분들, 어떤 분이 그래요. 손에, 에, 힘줄이, 에, 늘어나서 그 늘어났다 굳어가지고 차가운 원인이다 그러니까 말이 되냐고 이렇게, 에, 댓글 달아준 분이 있습니다. 어, 이걸 해보시고, 어, 따뜻해진 분들은, 어, 댓글에 꼭 달아서 다른 분들도 동참해서 이 차가운 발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용기를 줄 수 있는 댓글을 달아주기, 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댓글 달아주시고, 되면 되는 대로 댓글 달아주셔서 안 되는 분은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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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드바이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언을 해드리, 해드릴 테니까 댓글도 달아주시고 전화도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